자, 두 점 P와 Q는 T, 시각 T는 영일 때 각각의 점 A가 일, 점 B가 팔에서 출발하여 수직선상을 움직이고 피큐의 시각 T에서 속도가 각각 요렇게 되는데, 출발한 시간으로부터 피큐의 거리가 처음으로 사가 될 때 P가 움직인 거리. 자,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구하지? 움직인 거리는 그렇지. 속도 그래프를 그려서 뭐를 구하면 됩니까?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넓이. 어. 속도 그래프에서 넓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피큐 거리가 처음으로 사가 될 때라고 했으니까 이 시간, 이 처음으로 사각되는 시각, 시간, 시각, 시각이라지. 시각이 사가 되는 T, T값을 구해서 넓이를 구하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어. 일단 요거 풀 때 기본이 되는 내용은 뭔가 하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고 거꾸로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아니고 정확하게 뭐가 된다? 위치의 변화량이 된다. 변화량. 마찬가지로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의 변화량이 되는 거야. 자, 어쨌든 지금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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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니까 어 거리가 사란 얘기는 위치 차이가 사란 얘기지 않을까? 위치 위치 차이가 사. 이해되지 무슨 말인가? 그래서 위치를 구할 거야. 그래서 P의 위치를 구할 건데 P의 위치는 얘를 적분하면 되지. 따라서 에스 원 티라고 했을 때 얘를 적분하면 티 삼승 플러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씨 원이 될 건데 지금 영일 때 일이래. 그럼 이게 영을 넣었을 때 일이 돼야 되니까 씨 원 값은 일이 되겠지. 그래서 P의 위치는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에 Q의 위치는 Q의 위치는 얘가 속도니까 얘를 적분하면 에스 투 티라고 할게. 얘를 적분하면 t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씨 투가 될 건데 영일 때 팔이니까 위치가 여기가 팔이 될 거야. 괜찮아? 따라서 여기 P의 위치고 여기 Q의 위치야. 그래서 P의 위치에서 Q의 위치를 빼면 그게 거리가 되는 거지. 빼면 거리가 되는 건데 이게 사라고 했으니까 이게 큰지 이게 큰지 모르니까 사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사가 될 수도 있겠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거 풀면 t세제곱, 요거 풀면 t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마이너스 칠이 사가 되거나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풀 거야. 따라서 티 삼승 첫 번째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일은 영이고, 두 번째 티 삼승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풀면 얘가 조리제법으로 풀어야 되겠지. 어, 영이 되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치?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너스 십일, 십일, 영에서 t 플러스 일, t제곱 빼기 십일은 영이라서 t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루트 십일이거나 마이너스 루트 십일인데 마이너스는 답이 될 수 없지. 따라서 루트 십일이 답이 되게 되겠고, 요거 풀면 일, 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삼인데 영 되는 값이 삼이다, 그치? 그러면 일 놓고 삼, 사, 삼, 십이, 일, 삼, 영이 될 거고, 따라서 t 빼기 삼, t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일은 영이고, 여기서 근을 구하면 t는 마이너스 이 뿔마 사 빼기 이니까 이. 어쨌든 이건 음수다, 그렇지? 여기서 답은 안 될 거고, 따라서 t는 삼이 답이 되게 되겠네. 따라서 답은 두 개가 나와. 삼이 나오고 루트 십일이 나와. 그런데 처음이니까 삼이 커, 아, 작은 거, 삼이 작아, 루트 십일이 작아. 삼은 루트 구잖아. 삼이 작지. 그래서 t는 삼인 거야. 이해됩니까? 와, 여기까지 푸는데 나머지 어떻게 풀어? 음, 나머지 풀 데가 없는데 좀 지워도 될까? 어, 조금, 어, 조금 지울게. 어. 슉슉슉슉슉슉. 아, 지금 위에서 공사를 하나 봐. 지금 드릴 소리가 들리죠? 어, 미안해요. 어, 내 의지와 관계가 없어서. 어. 자, t는 삼을 구했고, 지금 p가 움직인 거리니까 이거 넓이로 구해야 돼. 넓이는 미분해서 푸는 거 아니지. 그치? 그래프로 그려야 되니까, 아, 그래프 그리는데 미분하는 거 아니지. 얘는 인수분해 해야 되는 거야. 근이 중요해서. 그래서 여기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고, 따라서 삼 티 플러스 칠, t 빼기 일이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삼분의 칠 여기 있고 일이 있고, 근데 우리는, 우리는 음수인 부분은 신경 안 쓸 거니까 이쪽은 신경 안 쓸 거고 이쪽만 필요해. 이쪽만, 오른쪽만 하고, 언제까지 방금 구하니까 삼 초, 삼. 요거 넓이로 가면 답이야. 요 부분, 요 부분. 이해됩니까? 어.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는 밑에 있으니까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빼기 칠을 적분해서 음수를 붙이면 되고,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얘는 위에 있으니까 일에서 삼까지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칠을 그냥 적분하면 되겠지. 그래서 요거부터 할게요. 자, 이거 하면 티 삼승 플러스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칠 티. 아, 위에 되게 시끄럽네. 일, 영. 자, 일을 넣으면 이렇게 됐고, 영을 넣으면 영일 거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다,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넓이니까 사가 되겠다, 그치? 요 부분은 사. 그러니까 요 부분만 구하면 답이다, 그치? 음. 그럼 요거 적분은 요거 똑같을 거고, 여기가 뭘로 바뀌어?
여기가 어, 여기가 삼하고 일로 바뀌면 되겠다. 그치? 밑에 계산 다시 할게요. 보면 삼을 넣으면 이십칠, 십팔 빼기 이십일 빼기 여기 일을 넣으면 일 더하기 이 빼기 칠 해서 여기 사십오, 이십사 빼기 마이너스 사 해서 이십팔이 되게 되겠네. 요 부분은 이십팔. 그래서 넓이니까 이십팔하고 사를 더하면 삼십이가 정답이 되게 됩니다. 정답은 오 번.